철은 살롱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머리를 따고 있다고요.
네.
아주 귀엽다고요. Hi, hi ladies, good morning.
Hey.
아, hi. 360도. 오.
Oh yeah.
북경오리. 오, 완전 로컬 느낌 낭낭쓰잖아. 현애대리님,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설레요. 이게 뭔지도 너무 궁금합니다.
<laughs> 이걸 이렇게 싸먹는 거예요.
이건 춘빙이라는 건데요. 이제 밀가루 전병 먹어보니까
와, 오랜만이다, 북경오리야.
두 개 다 하나 두 개, 두 개.
껍질 드셔보세요.
약간 조금 찍어서.
네. 어떻네요? 맛있죠?
쫄, 야, 진짜 쫄.
쫄깃쫄깃해요?
홍콩에서 먹은 것보다 훨씬 맛있어.
나 시작해.
진짜요?
난 이제 시작해. 너 옷에 안 떨고 계 조심해라잉.
넹.
이 비이병 이 병. 요 빙. 와, 장난 아니다.
따라주세요.
오키도키. 깜빼. 조금 더 시원했으면 좋겠다.
아, 지금 좋아, 나는. 좋아.
좀 더 시원하면 좋겠다. 그래도.
남은 뼈로 튀겨서 쯔란 어쩌고. 제가 먹어볼게요, 여러분.
응. 괜찮아?
응.
목이죠?
모르겠어요, 어딘지.
여기는 고리 같아.
날씨가 너무 청명. 와, 바다 냄새 나요.
우리 집 여기서 안 보입니다.
우리 집 저쪽 아니야?
우리 집 저쪽이에요. 저 빨간 건물
네. 맛있겠다, 쇼자비.
어떻게 먹어야 되죠?
그냥 앙 물으시는 거예요.
어, 앙 물면 돼. 이거 잘
네.
계란이랑 적당한 부분 해가지고 이렇게.
여물어서. 어.
네. 맛있죠?
맛있어? 맛있어?
약간 한국 그 토스트 있잖아.
네.
이렇게 프렌치 토스트 같은 그런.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보러 왔는데 말이에요.
아차차.
근데 공사 이슈. 하지만 좋아요. 안녕. 잘 그렸다.
그니까.
와, 이.
갈래? 좋아.
또 있고 그게 빤스인가 저거?
빤스?
빤스.
란닝구엔 빤스 이슈.
빤스 이슈. 아닌 것 같아. 아, 이거 중고 물건을 판대요.
아, 소품샵이네. 구경하자.
꽃 이런 거 딱 안개꽃 이런 거 꽂혀놓으면 진짜 예쁘겠다.
네, 완전 하나. 네.
하나 딱, 그치. 쌩쌩한 거, 프리지 하나 이런 거.
네. 이쁠 것 같아. 들어가시죠, 공주님들.
오!
쾌적하다. 어, 쏘리. 예, 완전. 你好. 맛있겠다.
꾸덕.
꾸덕스대.
느낌이 야, 크림 왜 안?
这个真的好吃。
존나 맛있어가 중국말로 뭐야?
真的好吃。
쩐다 好吃.
존나 好吃.
아, 존나 好吃. 아, 딴 것도 궁금한데.
그치? 좀 그렇지.
솔직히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솔직히 디저트 하나만 더 시키자.
더 하나 더 할까?
하나만 더 하자.
추가로 시켰지 뭐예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과육이 있다고요?
과육이 있어, 과육.
안에 그, 그래, 그거.
알갱이.
아니, 지금 이 밸런스 미쳤어.
와, 미쳤다. 밀크티 건더기 이슈, 그치?
해산물 농수산 시장에 왔습니다요. 와, 따따. 와, 대박. 리로리로. 인사한다, 인사한다. 안녕.
맞아. 얼마나 당기나 보자.
네.
1kg가.
오, 오,
오, 많이 주는데? 오, 적당해, 적당해.
아, 좋아, 좋아.
어, 딱 좋아.
오.
그러니까.
1kg인지 어떻게 하노?
그러게. 하고 가나 봐.
어?
더 추가할 수도 있어.
어, 합리적이야, 제법.
오, 한 손에 바로 하는데, 오.
오.
진짜 밑에서 일어서는.
<laughs>
야.
한번 이거 먹어볼게요, 맥주.
네.
아, 근데 있잖아. 여기 와서 이렇게 가공해서 먹는 거 난생 처음이야. 너무 설레.
아니, 잠깐만, 개맛있음.
개맛있어.
아, 진짜로, 진짜로. 아, 빨리, 제발.
잠깐만.
우리 거 나옴.
맛있겠다, 이것도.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아니, 약간. 맛돌이? 오케이.
밥.
밥 떨고.
아니, 여기다가 버리면 되겠다, 그죠?
어, 했어. 다 시켰어.
아니, 진짜 밥 반찬이야. 오.
따가워요? 맛있어요?
아니, 나 그냥 잘 만든 봉골레.
봉골레.
잘 만든 봉골레.
아.
맛쪽에 랍스터 뭐예요?
바지락.
바지락.
바지락. 아! 맛있겠다!
야, 미친 밥 반찬.
타이동 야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역시 맥주의 도시라는 거예요.
아, 어제 왔어야 됐나?
와.
먹고 갈 거지.
어. 아, 따가워. 이야.
이거 현애 환장한다. 이거 현애 좋아할 수 없는 맛이야.
감동적이고 짜증나는 맛이지.
谢谢你.
와.
와, let me see.
12对吧？
라면 국물.
와. 미니 마라탕 짱 맛있는 미니 마라탕.
개존맛해.
존맛탱. 너무 맛있어.
진짜.
개존맛탱 진짜. 저도.
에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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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발동동.
안에
에?
어?
쌀인데?
쌀이?
옥수수 아니고 쌀?
어때요?
뭐예요?
아, 어떡해.
맛있어? 맛있습니다 이거는.
맛없어, 맛없어.
아니야? 아, 맛없음이야?
화장실 방향제 냄새 나.
저 먹어볼래요.
어머. 와. 와.
완전 맥주맛.
맥주 땡겨.
아, 초점이 안 돼.
빨리 먹어. 벌써 다르지?
야, 개맛있다. 이거 뭐야?
진짜 인당 10개로. 그치?
야, 야.
개맛있어. 오.
와, 맛있겠다. <laughs> 새우 놓치지 마, 새우 놓치지 마. <laughs> 응. <laughs> 이 맛이에요, 이 맛이에요.
테크, 테크. 그렇구나. 나 먹어볼게.
아, 근데 고기가 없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은데.
아, 고기가 중국향이나?
아, 그래? 아.
그래? 칠리?
맛있죠? 소스도 안 짜고.
와.
진짜 맛있단게요, 맛있단게요.
나 이거 왜 이 집 처음 먹었냐?
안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안 뜨거워요, 근데? 매콤해.
아, 안 뜨거. 중국 헛살았어.
그런 것 같아. 나는 먹는 것만 먹어가지고.
<laughs> 아, 근데 이건 약간 맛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햄이 있어서.
아, 근데 맛있어.
맛있어.
근데 햄 부분을 먹어봐야지.
어때요?
아.
<laughs>
맛있어, 맛있어.
새 신부 살찜이 있어.
하나, 둘, 셋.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진짜 개 맛있는 거 아니야?
혹시 중국을 사랑하시나요?
야, 중국 러버예요.
혹시 에버랜드에서 오셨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벽지를 떼서 옷으로 만드셨나요? <laughs> 와, 염통꼬치랑 이게 새우고 얘가 기본이겠죠?
아하. 기본, 기본인 것 같아.
오, 맛있.
아, 맛있다.
개맛있죠? 개맛있어요. 오. 오, 오, 이거 향 개큰요. 이거 보세요.
우와.
우와, 이렇게 큰 향.
향 진짜 커요.
아, 对不起，不好意思，不好意思。
对，不好意思。오, 어때요?
이거야.
뭐야? 야, 개 많다.
와, 대박.
야, 새도 있어. 야, 개 미쳤어. 이거 뭐야? 야, 얘 진짜 커. 너 잡아먹을 것 같아. 야, 진짜
우와, 우와, 진짜 크다.
아, 뭐가?
他刚刚在外面，把自己弄得很脏。
와, 대박. 왜 이렇게 예뻐?
리딩 시켜도 됩니까? <laughs>
네, 만잔 이슈. 한 번에 다 따르겠다는 의지.
감사해요.
Cheers.
Smells so good. 와.
난 그래도 백차야.
아. 우와, 진짜 멋지다. 오, 레이저쇼가 있다는 거예요, 매일 밤마다.
반대 간판이.
약간 해변 쪽에 가면은 거기 볼 수 있는 거죠.
저 빨간 거 보이지?
레이저쇼랑.
빨간 게 저 시그니처.
아, 시그니처 한번 보러 가야겠다.
모양. 다음은 상해다. 지원 안 해요. 빨리 질러놔야 돼.
우리 같이 절로 뛰어가자.
하나, 둘, 셋.
예림 사랑해. 예림 사랑해.
연애 가지마. 연애 가지마. 예림 사랑해. 연애 축하해. 한철은 최고야. 정말 너무 잘해. 우리 모두 건강해. 예림 사랑해.